각종 의혹으로 코너에 몰렸던 민주당 김병기 원내대표, 그는 왜 결국 사퇴를 선택했고 여야는 왜 이렇게 싸우는 걸까? 전격적인 사퇴 발표 이후 정계에 불어닥친 후폭풍과 함께 앞으로 펼쳐질 여야의 치열한 수싸움을 자세히 분석해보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김병기 원내대표가 최근 불거진 각종 비리 의혹과 정치적 압박을 이기지 못하고 결국 원내대표직에서 물러났습니다. 사퇴 소식이 전해지자 민주당 정청래 대표는 국회에서 기자들과 만나 그동안 참 수고가 많았다는 위로의 말을 가장 먼저 건넸는데요. 정 대표는 김 원내대표가 말이 통하지 않는 국민의힘을 상대로 내란 잔재 청산과 개혁 입법을 하느라 고생이 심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사퇴 기자회견을 보면서 그동안 참 마음고생이 심했을 것으로 생각한다며 잘 수습하고 헤쳐나가길 바란다는 위로를 보냈습니다. 정 대표는 강물이 바다를 포기하지 않듯 내란 청산과 개혁 입법, 그리고 이재명 정부 성공을 위한 발걸음은 멈추지 않는다 했죠. 이는 김 원내대표의 사퇴를 개인의 비위 문제로 국한하기보다 개혁 과정에서 겪은 정치적 시련으로 승화시키려는 의도입니다. 사실 김 원내대표는 그동안 당내에서도 여러 구설수에 휘말리며 지도부의 도덕적 부담으로 작용해왔던 것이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죠. 당내 일각에서도 이번 사태가 늦었지만 당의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 피할 수 없는 선택이었다는 목소리가 조심스럽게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의 반응은 민주당의 온화한 분위기와는 완전히 정반대로 매우 차갑고 날카로운 칼날을 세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장 대표는 전북 김제시 새만금 33센터에서 기자들과 만나 이번 원내대표 사퇴는 당연한 정치적 책임일 뿐이라며 강하게 일축했죠. 그는 문제가 된 사안 중에는 단순히 정치적으로 해결하고 끝날 문제인지 의문이 드는 부분도 있다며 법적인 책임을 강조했습니다. 단순히 직을 내려놓는 것으로 면죄부를 받을 수 없으며 제기된 의혹들에 대해 반드시 엄중한 법적 책임이 따라야 한다고 했죠. 사퇴라는 카드 뒤로 숨지 말고 비리 의혹의 실체를 수사기관을 통해 명명백백히 밝혀야 한다는 정면 돌파 의지를 보인 것입니다. 특히 장 대표는 민주당이 앞으로 선출할 차기 원내 지도부를 향해 벌써부터 강력한 압박 카드를 꺼내들며 정국 주도권을 쥐려 합니다. 최근 정계를 흔들고 있는 통일교의 정치권 접촉 의혹에 대해 특별검사 추진 입장을 빠르게 밝히라고 새 지도부를 압박했는데요. 민주당 내부에서는 김 원내대표의 갑작스러운 공백을 메우기 위해 긴급 최고위원회의를 소집하고 선출 절차를 서두르고 있습니다. 당의 혼란을 수습하려 하지만 여권이 제기하는 법적 책임론과 특검 공세는 차기 지도부에게도 엄청난 정치적 부담이 될 겁니다. 전문가들은 김 원내대표의 사퇴가 민주당에는 도덕적 타격인 동시에 국면 전환을 꾀할 수 있는 양날의 검이 될 수 있다고 분석합니다. 사퇴를 통해 내부 결속을 다질지 아니면 쏟아지는 수사 압박에 당 전체가 위기에 빠질지는 향후 며칠간의 대응에 달렸습니다. 하지만 장동혁 대표의 말처럼 법적 수사가 본격화될 경우 정국은 걷잡을 수 없는 사법 리스크의 소용돌이에 빠질 가능성이 크죠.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위해 내란 청산을 멈추지 않겠다는 민주당과 비리 의혹의 뿌리를 뽑겠다는 국민의힘의 정면 충돌이 예상됩니다. 정치적 책임과 사법적 단죄라는 두 갈래 길 사이에서 지금 정국은 향후 선거 지형을 결정지을 중요한 분수령이 될 전망입니다. 여당은 이번 기회에 야당의 도덕적 해이를 끝까지 물고 늘어질 태세이며 야당은 이를 정치 탄압으로 규정해 맞설 것으로 보이죠.
민주당의 새로운 사령탑은 과연 여권의 전방위적인 특검 압박에 맞서 당을 위기에서 구해낼 리더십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전격 사퇴라는 승부수를 던진 김병기 전 원내대표의 앞날과 그를 둘러싼 법적 공방은 과연 어떤 결말로 이어지게 될까요? 안개 속에 가려진 우리 정치권의 숨막히는 수싸움 끝에 과연 진실의 승자는 누가 될까요?